그 한 주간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다 돌아오신 시간이시길 소망합니다. 또한 이 예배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께서 오늘 부족한 제가 말씀을 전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시고 심령 가운데 위로와 소망이 충만하길 소망합니다. 어, 먼저 알, 말씀을 제가 전하기에 앞서서 한 가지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어, 이번 주에 저에게 실제로 일어났던 일인데요. 어, 이번 주에 저는 저희 부모님을 모시고 제주도를 다녀왔습니다. 어, 여행으로 사실 떠났던 건 아니고요. 저희 외삼촌께서 이제 건강도 많이 나빠지시고 치매가 이제 너무 심해지셔서 외삼촌을 뵙기 위해 이렇게 다녀왔습니다. 어, 외삼촌을 뵙는 시간을 제하고 어, 여행을 원래 계획을 하루 정도를 했었는데 그 계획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어디에서 무너졌냐면 우도를 들어가는 거에서부터 무너졌습니다. 갑자기 날씨가 좋아지지 않아서 어, 배가 뜨지 못하는 지경에 이르서 도착을 했는데 모두가 어? 아무데 못 가네 하고 배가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그 상황에서 저희는 멘붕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어디를 가야 될지 정하다 보니까 잘 정하지 못하고 운전하는 저는 하루 왼종일 <laughs> 운전만 계속하다가 제주도의 여행을 일정을 마치게 됐습니다. 그런데 어, 이 시간이 하루에 뭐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정도 운전을 했는데 제가 결혼하고 나서 처음으로 부모님과 함께 하던 시간이다 보니까 그냥 그 시간마저 감사하고 너무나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즐겁게 또 외삼촌을 감사히 뵙고 돌아오는 그 여행의 마지막 시점에 한 가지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정말 생각하지도 못했던 <laughs> 일이었는데요. 무엇이냐면 어, 저희 일단 저희 어머니께서는 몸에 장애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비행기를 배정을 받을 때 가장 앞자리에 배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옆자리에 저희 아버지께서 이렇게 앉으셨는데 저희 아버지께서 이제 화장실을 가시고 싶으셨는지 난기류 때문에 벨트를 매고 <laughs> 자리에 앉으라는 방송을 듣지 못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귀도 잘 좋지 않으신 데다가 이제 급하시다 보니까 막 자리에서 방송 나오는 건 신경 쓰지도 않고 막 일어나셔서 화장실을 찾아서 앞으로 가셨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화장실을 먼저 다녀오셨기 때문에 저기에요 라고 얘기했는데 그것조차 듣지 못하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앞자리에 딱 가셔서 승무원이 아무도 없는 곳에서 화장실을 찾아 헤매기 시작하십니다. 그런데 화장실을 발견하지 못하셔서 문으로 보이는 모든 곳을 더듬기 시작하셨어요.
저는 처음에 몰랐는데 신나게 저는 이제 드라마를 보고 있었습니다. 저희 사모랑. 그런데 갑자기 앞에서 저희 어머니가 갑자기 소리를 지릅니다. 아우, 뭐 하는 거야? <laughs> 그 소리에 어, 뭐지? 하는데 저희 사모가 그걸 먼저 발견하고 오빠, 아버님 저기 앞에 있어 <laughs> 가봐 하는데 저도 고개를 들고 딱 보는 순간 놀랄 수밖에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무슨 일이었냐면 비행기 문 아시죠? 그 문을 <laughs> 손잡이를 더듬고 계시더라고요. 순간 너무 놀래서 아빠! <laughs> 그리고 제가 뛰어나갔습니다. 순간 비행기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그 얘기를 듣고 앞을 향했죠. 그리고 저는 너무 황당하고 약간 당황하고 화가 나는 <laughs> 상황에서 저희 아버지를 붙잡고 아빠 뭐 하는 거야? 이랬더니 저희 아버지께서 덤덤하게 아니 화장실 찾아 이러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너무 화가 나서 아니 화장실 모르면 뒤에 가야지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상황에서 저랑 승무원이랑 눈이 마주쳤습니다. <laughs> 승무원들이 뒤에서 한 세 명이 약간 이런 자세로 <laughs> 갈까 말까 하는 자세로 저와 눈이 마주쳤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불렀습니다. <laughs> 그리고 승무원이 앞에 오셔서 잘 보이지 않는 화장실을 찾고 이 해프닝이 끝나게 됐습니다. 아, 정말 놀라고 뉴스에 사실 나올 법한 일입니다. 제가 그 일을 겪으면서 무슨 생각이 났냐면, 아, 더워서 비행기 문 비상문을 열었다는 <laughs> 그 뉴스가 갑자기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뉴스에 나올 뻔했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진짜 잘못해서 문을 당겼으면, 그리고 잠금장치가 잠겨 있어서 문이 열리진 않았겠지만 혹시나 그게 비상문처럼 되어 있어서 문을 탁 당기는 걸로만 돼서 터져 나갔다면, 와, 비행기 타 있던 모든 사람이 다 죽었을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참 많이 화가 났는데, 그런 화를 가지고 제가 잠시 자리에 이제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의 삶이 이런 상황과 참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디에서 비슷했냐면 저희 아버지께서 무작정 화장실을 찾아 나서신 그 모습이 좀 비슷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무엇이냐면 저희 아버지께서 먼저 그 상황을 잘 알고 있는 저희 어머니나 그리고 승무원한테 화장실이 어디냐고 물어볼 수 있었다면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겠다. 우리의 삶도 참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의 어떤 문제에 부딪혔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잘 알고 있는 사람한테 그 이야기들을 물어본다면 우리가 생각하고 가지고 있는 어떠한 편견보다 그 문제들을 조금 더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향들을 찾아갈 수 있는 그 모습들이 이 상황과 어쩌면 우리의 삶이 굉장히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우리의 삶에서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만 일어나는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와의 우리의 관계에서도 이 일들이 일어나면서 적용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가 보는 이 세상을 그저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생각과 또 우리의 판단하는 모든 것으로 우리의 상황을 생각하고 그것들을 이끌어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생각이 아니고 우리의 경험이 아니고 우리보다 더 뛰어나신 하나님께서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구하며 그분을 의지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이 세상의 어떠한 사람보다 뛰어나시고 그 어떠한 사람보다 많은 경험을 가지고 계시고 그 어떠한 사람보다 많은 것들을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우리의 삶의 방향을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이끌어가며 또 그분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오해하지 말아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의지한다라는 것에 대해서 올바르게 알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의지한다는 것은 모든 것을 맡겨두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그 모습을 오늘 읽은 이 말씀 속 시인의 모습을 통해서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인은 우리가 주를 아는 그리스도인이라면 먼저 사람의 말보다 그 어떠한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살아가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짧은 열세 절의 구절이지만 그 안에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이 참 많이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사 절 말씀을 먼저 들여다보면 그 안에 두려워하는 날에 주를 의지하겠다라고 하는 시인의 다짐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다짐 이후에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의지할 것인지 명확하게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 명확하게 하는 부분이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말씀을 찬송하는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는 부분에서 우리는 알 수 있는데, 이것이 참 특이한 말씀의 구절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찬송한다라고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인데요.
이 사 절에서뿐만 아니라 이것은 십 절에서도 반복해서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십 절에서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이렇게 두 번을 반복하면서 다시 한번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이 반복하는 것은 굉장히 성경에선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사 절과 십 절에서는 총 이 말, 이 찬송한다는 걸 세 번을 반복하고 있는데, 이 찬송한다라는 의미를 이 문장의 흐름으로 볼 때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이 말씀을 찬송하다라는 말을 하나님을 의지하다는 말과 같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다시 말해서 말씀을 의지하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말씀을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을 시인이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사람의 말과 하나님의 말씀의 사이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것을 다짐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라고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시인의 신앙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이 시편의 시인처럼 사람들의 그 어떠한 소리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누구도 우리를 해할 수 없음을 이 시편의 시인처럼 우리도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누구도 우리를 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할 때 우리는 그 말씀에 온전히 따라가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또 말씀 팔 절과 구 절 말씀을 보면서 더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팔 절과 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이 앞에 고백 때문에 이 말씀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시인은 이 말씀에서 말씀을 의지하는 이유를 고백하는 것이 이 말씀의 구절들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니이다라고 하는 이 시편 시인의 고백을 붙들며 살고 있는 이 시인의 고백을 우리 또한 붙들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이 고백은 요한의 증언과도 같습니다.
요한의 이 증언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이니 나를, 사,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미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타나리라. 이 단 한 구절의 말씀 속에 오늘 전체 말씀의 핵심이 들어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계명, 계명을 지키는 자라, 자라는 말씀은 말씀을 의지하는 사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 말씀을 의지하는 자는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의지하는 자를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말씀을 의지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 보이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오늘 이 시편의 시인의 표현을 빌리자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사람의 편이심을 내가 아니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렇기에 결정적인 순간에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사람의 편은 하나님을 편에 서시는 하나님을 알고 있고 그렇게 고백하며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이 내 편이시니이다라고 하는 이 고백에서 내 편이란 말을 히브리어로 예활이라고 합니다. 이 예활이라는 말은 여호와는 나와 함께 하시니라는 말입니다. 이미 내 편, 하나님께서 내 편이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분으로 이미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내 편이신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 편이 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창세기 읽진 않았지만 제가 한번 읽어드릴 거지만 창세기의 기록을 되돌아봤으면 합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의 말씀인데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이 돕는 배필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예제르라고 합니다. 이 말은 종속적인 개념의 단어가 아니라 관계적인 단어입니다. 이 단어가 종속적인 개념이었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도우신다라는, 도우시는 이라고 적혀져 있는 문장 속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만 종속되어 있으신 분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너무나 잘 알지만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는 상호 간의 관계적인 개념을 가지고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 말씀을 보면 창세기에서부터 하나님은 그것을 말씀으로 나타내 보이고 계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도 이것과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관계적인 개념을 갖고 있습니다. 종속의 개념이 아닙니다. 그렇기에 예수님과 우리는 우리가 일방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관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도우면서 살아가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 우리는 돕는 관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돕는 것을 어떻게 도와야 할까? 그 돕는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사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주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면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주님을 도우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단순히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고 살아갈 때, 그래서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이미 하나님을 돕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냐하면 우리가 그 말씀에 의지해서 그 말씀을 중심에 두고 살아갈 때 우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것을 통해서, 그것을 통해서 주님이 나를 통해 다시 한번 일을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나를 통해서 주님을 드러내 보이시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주를 아는 이들이 더욱 늘어나게 되는 것이고, 또 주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세상 가운데 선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말씀을 의지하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한 이유는 사실 단 한 가지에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사순절의 시간의 끝자락을 보내고 있습니다. 많은 교회들에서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거룩하게 살아야 하고 절제하며 살아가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 특별 새벽 기도 기간을 보내면서 살아갑니다. 그것을 왜 그렇게 하냐면 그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삶에 동참하기 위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을 사랑하기 위해, 이 세상을 사랑하고 싶으셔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이들을 사랑으로 품고 구원하고 싶으셔서 이곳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사랑을 할 수 없는 자들입니다. 그 사랑을 가질 수조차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랑을 연습해야 됩니다. 어떻게 연습해야 되냐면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의 의지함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냄을 통해서 그 사랑을 우리가 이 세상에 나타내 보여야 합니다. 우리 가운데 말씀이 없다면 제가 맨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아버지가 비행기에서 혼란을 야기시켰던 것처럼 우리 안에 예수님에 대한 앎이 없고 말씀에 의지함이 없으면 우리는 결국 혼란을 야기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 우리는 말씀을 의지하며 말씀 속에서 살아가는 것을 연습해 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이 사순절 기간에 끝내서는 안 됩니다. 이 사순절 기간에 이렇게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의 삶 속에서 항상 그것을 계속해서 반복해 보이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 비록 우리는 지금 사순절 기간이라는 것을 우리 교회에서 막 하지는 않지만 어떠한 것을 묵상하고 특별 새벽 기도 시간을 갖지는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늘 우리의 삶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누는 것처럼 그 말씀을 우리 가운데 품고 우리의 삶 속에서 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순절 기간에만 매여 있는 것이 아니고 어떠한 특정한 기간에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우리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네, 오늘 말씀을 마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